참빛교회 수요 말씀 묵상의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적에 대해서 계속해서 함께 나누면서 오늘은 그 일곱 번째 시간, 맹인을 고치시는 주님, 특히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자를 고치시는 주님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제가 지금 1절에서 7절 말씀은 읽어드리지만 시간이 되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9장 한 장을 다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길 가실 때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가로되 랍비여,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뉘 죄로 인함이오니이까 자기이오니이까 그 부모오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에는 아무도 일을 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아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날 때부터 소경인 자, 날 때부터 맹인인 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질문을 제자들이 던지죠. 이 사람이 왜 맹인으로 태어났는가? 이 사람이 왜 그 소경으로 태어났는가? 그 이유가 자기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그 시대 많은 사람들은 죄로 인해서 이러한 안 좋은 일들이 아니면 질병들이 사람 가운데 일어난다라고 많이 믿었습니다. 물론 죄로 인해서 질병이 이 세상에 온 것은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어떠한 죄를 짓는다고 해서 꼭 그것이 질병으로 이어지고 또 질병이 꼭 무조건 죄로 말미암아 이어지는 것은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일을 보이려고 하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참으로 재밌는 일을 하시는데요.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셨다라고 오늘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봐왔던 우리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고치실 때에 하셨던 그 장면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대체적으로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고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예수님께서 나을 것이다 라고 하시니까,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라고 하시니까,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는 땅에 침을 뱉으시고 그 침으로 진흙을 이겨 이 사람의 눈에 바르시고 난 다음에 가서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그래서 이 사람이 실로암에 가서 씻어서 눈을 뜬 채로 주님께로 돌아왔다라는 거죠. 자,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러분, 여기에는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특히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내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은 나는 세상의 빛이라. 이걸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빛, 흙, 온전한 사람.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재창조하시는, 새롭게 하시는 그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시대에 흙으로 사람을 치유하고 뭐 그런 방법이 있기는 했지만, 여기서 나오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사람을 재창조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가지고 있었던 그 몸의 질병, 보지 못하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온전케 치유해 주시는데, 이 치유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어떠한 한 부분이 상처가 있어서 그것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을 온전하게 처음부터 다시 만들고 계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실 때는요, 우리를 이렇게 온전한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주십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하실 때 기억하시죠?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흙을 빚으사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좋게, 새롭게, 온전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제가 여기 핸드폰이 하나 있습니다. 핸드폰이 예를 들어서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스크래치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스크래치 난 것을 고치는데 고쳐도 대부분 여기 스크래치 난 자국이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그렇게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온전하게 새롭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시는데, 여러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점이 새로운 그 지음을, 재창조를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새로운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내 삶이 온전히 새롭게 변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 계속해서 읽다 보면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면, 사람들이, 특히 이제 바리새인들이 이 사람을, 이 주님의 고침을 받은 사람을 내쫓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 이유인즉슨 예수님께서 이를 그 안식일에 고쳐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리새인들은 자기네들 그 생각, 자기네들의 그 견해에 옳은 대로 자기네들의 그 옛날 풍습에 사로잡혀 있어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거부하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심지어는 그 부모도, 저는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 새로운 삶을 부여받았으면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새로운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의 옛날 그 모습, 나의 옛날 그 생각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새롭게 내 지식, 내 뜻, 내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주님의 뜻대로 보고 새로운 삶을 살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단순히 우리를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그 은혜로 힘입어 새로운 삶, 하나님의 그 새로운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